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라미드 섬유 시트 보강공사와 탄소섬유 보강공사를 소개합니다. 이 오래된 관공서 천정 콘크리트가 균열이 가고 내력벽도 균열이 가고 천정 콘크리트 균열로 붕괴함 있어 아라미드 섬유 구조공사와 탄소섬유 구조공사입니다. 노후 건물 균열 붕괴 구조공사에 쓰이는 첨단 신소재 아라미드 섬유는 H부분한 강도가 10배 강하고 무게는 쇠보다 4배 가볍고 탄성력은 7배, 아라미드 한 장만 천정 콘크리트와 내력벽, 외벽, 균열 부분에 도포하면 철근보다 5배, 철근 5배 인장력이 발휘됩니다. 쉽게 말해 철근 콘크리트 균열 붕괴 보강공사에 쓰이는 아라미드 섬유는 건물 붕괴 내진 보강공사와 지진 내진 보강공사에 많이 쓰입니다. 특히 건축에서는 천정 콘크리트와 내력벽, 외벽 보강공사에 많이 쓰입니다. 토목에서는 다리 상판 교각과 다리 기둥 콘크리트 보강공사에 많이 쓰입니다.
아라미드 섬유 구조공사는 내진 보강 전문가를 만나 건물 노후화와 강한 건물 하중과 지진 충격에도 견디는 아라미드 섬유 구조공사와 탄소 섬유 구조공사가 되어야 합니다. 아라미드 섬유 구조공사와 탄소 섬유 구조공사는 빠른 시공과 자재에 의한 하중이 없고 기술의 신뢰성과 보강재 두께가 얇아 단면 유지가 가능하고 천정 콘크리트, 보와 기둥, 내력벽, 외벽 균열, 균열 붕괴, 내진 보강공사에 쓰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전국에 있는 리모델 현장, 학교, 발전소, 변전소, 노후 상가주택, 노후 빌딩, 균열 붕괴, 내진 보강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탄소섬유와 아라미드 섬유를 전국에 납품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강공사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MBCTV 생방송 오늘 아침 MBNTV 특종세상 출연업체로 전국적으로 아라미드 섬유와 탄소섬유를 납품하고 아라미드와 탄소섬유 구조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응, 알았어.